사순절 첫 번째 월요일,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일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책의 소제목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일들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책을 좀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삼십 페이지 첫 번째 단락을 읽겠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새롭고 경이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을 드러내줍니다. 우리는 그 세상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만족이 없는 삶으로 굶주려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십자가는 죽음의 멸망과 부활의 승리를 동시에 보여주면서 스스로를 믿는 삶은 지속, 지속될 수 없음을 가르쳐 줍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서 저희가 고린도전서 일 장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어, 제가 이 말씀을 읽다가 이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좀 발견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어, 세상에 미련한 자를 택하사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고요. 또 그 다음에는 당연히 사람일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 어, 사람으로 해석되지 않고 세상에 약한 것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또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한다라는 이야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대한성서공회에서 나온 모든 번역들, 거기에서 열람할 수 있는 모든 번역들을 찾아보았는데 이것들이 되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헬라어를 다 이해하지 못해서 그것까지는 미처 살펴보지 못했으나 어떤 성경 번역에서는 우리가 통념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모든 것들을 사람에 비유하고 있고, 어떤 본문은 어, 특히 영어 성경에서는 사람으로 번역될 수도 있지만 사물로도 번역되어질 수 있는, 그래서 이 모든 것, 모든 것들이 미련한 것, 지혜 있는 것, 약한 것, 강한 것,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 있는 것, 이렇게 사물로도 표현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들은, 어, 개역 성경처럼 앞에 부분만 지혜 있는 자들이라고 하고 나머지 부분은 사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어, 물론 뭐 모든 번역들이 다 가능하겠으나 오늘은 한번 다 모든 것들을 사물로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련한 것들, 지혜 있는 것들, 세상에 약한 것들, 강한 것들, 천한 것들, 멸시받는 것들, 없는 것들, 그리고 있는 것들. 어, 이렇게 말이에요. 이렇게 보면 우리가 조금 더 객관적으로 말씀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꾸 이 본문을 대할 때, 아, 나는 비천한 사람이야, 나는 없는 사람이야, 미련한 사람이야, 이렇게 보고, 보지 않고, 그래서 저 있는 것들, 저, 어, 지혜로운 것들, 뭐 사람들, 이렇게, 음, 어떤 적대의 대상으로 누군가를 나누는, 어, 그런 것들을 잠시 멈추고, 어, 보다 더 객관적인 것들, 사물로서 우리가 이것들을 바라보면 어떠한 은혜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조금 전에 제가, 어, 책을 읽어드렸는데, 십자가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새롭고 경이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을 드러내줍니다. 우리는 그 세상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라고 나와 있어요. 그 세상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그 세상을 얻었다라는 건 뭘 의미할까요? 오늘 말씀과 연관 지어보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세상에 미련한 것이고, 세상에 약한 것이고, 세상에 천한 것이고, 멸시받는 것이고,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얻었습니다. 그런데 저자가 이야기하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만족이 없는 삶으로 굶주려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다시 오늘 성경 본문으로 돌아가면 우리가 십자가를 얻었는데 지혜 있는 것들이 여전히 부럽고, 우리가 십자가를 얻었는데 여전히 강한 것들이 부럽고, 우리가 십자가를 얻었는데 여전히 있는 것들이 부러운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으로 여러분 자신을 한번 잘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십자가를 붙들고 있는데 여전히 지혜와 또 강한 것과 또 있는 것들을 부러워서 안절부절하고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금 되돌아보아야 해요. 내가 붙들고 있는 이 십자가가 세상에 지혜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고 있는가? 내가 붙들고 있는 이 십자가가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고 있는가? 내가 붙들고 있는 이 십자가가 있는 것들을 폐하게 하고 있는가? 라고 말입니다. 이거는, 이 말씀은 우리가 세상을 버리고 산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가 정녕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사도 바울의 강력한 권, 권고이지요. 이 말씀의 끝은 누구도, 오늘 본문엔 다 나와 있지 않지만 누구도 십자가 외에 다른 것으로 자랑할 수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너희가 자랑을 하려거든 오직 주 안에서만 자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자랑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랄, 자랑할 수 있는 것들은 지혜도 아니고 강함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건 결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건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을 뿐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진정 이 모든 것을 폐하는, 부끄럽게 하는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인가가 부족하다고 느껴진다면 여전히 나는 어, 만족함이 없는 삶으로 굶주려 있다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리고 기도해야 한다고 확실하게 믿습니다. 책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 우리에게 십자가는 죽음의 멸망과 부활의 승리를 동시에 보여주면서 스스로를 믿는 삶은 지속될 수 없음을 가르쳐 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옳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만을 붙들고 사는 그 삶이 결코 고난과 고통과 아픔의 삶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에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 십자가를 짐이 승리의 길로 연결된다라는 것을 알기에, 그 기쁨과 희락이 있다라는 것을 알기에, 그리고 그 기쁨과 희락이 지혜와 강함과 있는 것들을 뛰어넘는 기쁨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십자가를 붙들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저는 어떠냐? 라고 반문하실 수 있어요. 완전하지 못합니다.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읽고 또다시 한번 나를 새롭게 하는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주님, 제가 십자가를 붙들고 지혜와 강함과 있는 것, 그것을 뛰어넘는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거기에 십자가를 붙들고 있음에 불만족과 불안함과 망설임이 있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루하루 매일 그렇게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자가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생사를 주관하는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의 주장이 옳다고 다투는 신앙인들이 다음과 같이 고백한다면 얼마나 감동적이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이런 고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의 주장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일인지 되돌아봅시다. 진정한 당회의 모습, 교회 공동체의 모습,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뭐 어떠한 일을 결정하고 추진해 나가고 할 때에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일인지 우리가 정직히 기도해 봅시다 라고 서로를 권면하고 기다려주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역사가 이루어져야 우리가 함께 십자가를 지면서 나아갈 수 있겠죠. 삼십일 페이지입니다. 바울의 표현은 점점 서정성을 더해갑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긍휼의 행위를 보여주시기 위해 어리석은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지식, 생각과 모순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사렛 예수 안에서 세상의 소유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 세상에서 천하고 멸시받는 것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통치자들은 아직까지도 그들과 함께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그 지혜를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지혜를 이미 알고 있기에 그것이 내 삶 속에서 성령의 역사하신 가운데에서 그 앎이 삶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간절히 소망함으로 지혜와 강함과 있는 것들을 소유하면서 얻을 수 없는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주, 주님 오시는 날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지면서 부활을 고대하며 기다리는 사순절 첫 번째 월요일 아침이기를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외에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십시오. 그리함으로 사람을 만나고 전화를 하고 그 수많은 이야기들을 쏟아내면서 나의 지혜와 나의 강함과 나의 소유를 자랑하는 일들을 줄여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 큰 진리를 알고 있으면서도 감히 자랑할 수 없는, 용기 내어 말할 수 없는 십자가를 우리는 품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오직 십자가를 자랑하게 도와주시고, 그것이 고통만으로 끝나는 일이 아니고 눈물만으로 끝나는 일이 아니고 슬픔만으로 끝나는 일이 아니고 부활로 그 대단원을 맺는 참된 기쁨과 사랑과 희락의 원천임을 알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